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. 아멘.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. 그러한 변화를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기 위하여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이 밤, 그 밤 되기를 원합니다. 주님 품으로 파고드는 밤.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. 사랑하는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를 위해, 그리고 사랑하는 수험생들을 위해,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한 영혼을 위해 이 밤도 하나님 품으로 파고들어 기도하는 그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.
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이 밤 본질적인 변화와 기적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변화와 기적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예수님과 함께 걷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본질적인 변화와 기적을 기대할 때 내 감정과 나의 노력으로 이루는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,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그 놀라운 변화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이 밤도 사랑하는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수험생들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환우들과 우리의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